너 닮아.
성진이 부인이라고 부르면 성진이 부인.
성진 부인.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이거 예쁘지 않아?
우리 때문에 망했대. 다시 찍어. 조용히 할게.
이거 너무 예쁘지 않냐고.
나 응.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아, 이거.
이거?
응.
아니야. 아니야. 그거 가.
어. 주인분이 없어가지고 누구라도 찍어야 되거든요. <laughs> 뭐야? 난리남. 취향으로 난리남. 빨리 바이레도 맡아, 그러면.
음.
왜 나 이거 너무 좋았는데? 나 이거 너무 좋았는데? 제 one pick입니다. 마라, 마라케시 인텐스.
바이레도 좋아, 바이레도. 아니, 옷 향수 좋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휘나 이거 맡아봐.
오.
넵.
어, 역시, 역시 딥티크랑 바이레도가 제일 좋다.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마라케시 진짜 좋다니까?
나 제일 최악.
<laughs>
언니, 난, 난 이거.
이렇게, 이렇게 비난할 수가 있는 거야?
아니, 난 이거.
<laughs> 아니, 이거 괜찮던데? 괜찮았어.
아니, 근데 바이레도, 바이레도 다운드림.
나 이거 들어줘, 필수야.
다 성진이랑 잘 어울린다.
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왜 방금 이상, <laughs> 이상 친거 뭐예요?
아니, 아니, 바이레도가 안 났으면
<laughs>
와주세요.
이래야 맘 편히 볼 수 있을 것 같아.
했었냐? 우리 없을 때 했으니까 다시 해. 아, 근데 너 얼굴 자르고 찍었어?
아, 맞다. 얼굴 잘라서 찍으랬다. 아니, 다 나오고
이거 봐, 이런 게 안 나올라오지?
봐봐, 미안하다.
혼난다.
저 이거 살 거예요, 마라케시.
진짜로요? 옷을 몸에서 그 향이 나면 안 만날래.
자기 몸에서만 안 나오면 된다며.
성진한테만 허락할래. 이제 옆에 봅시다.
펜타예요. 제가 봤어요.
아니, 에이포 진짜 너무 좋은데?
제가 가서 봤어요. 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샀잖아. 마음에 안 든다고? 응, 당장 여기서.
근데 목을 자르겠다고 액자도 지금 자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야.
은하리 봐?
응. 그 제작 발표회. 어, 어.
어, 혹시 야구 선수? 이거 진짜 야구 선수 아니야? 아니, 이거 옷 진짜 예쁘다.
바로 그렇지 그랬지. 안 어울리는 색이 없다 진짜.
그러니까 미쳤네. 아니다, 저거네!
언제까지 찍어요?
그러니까 그만 찍자, 이제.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명 자리 있어요?
네 명이요?
네.
네네. 여기 앉으세요.
여기요? 네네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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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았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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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놀자고 공 갖고 왔어. 힘들어.
괜찮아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어디야, 여기 앉았어.
응?
아, 들어가. 그러면 우리가 막아줄게. 들어가.
나 들어갈래. 어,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뭐가? 카메라.
어.
뭐 좀 시켜주세요.
뭐 좀 이 인분?
먹었던 걸로 시켜주세요.
모, 모든
애들 먹었던 걸로 시켜주세요. 그러면
이거가 맛있다. 그럼 이거 세 개, 이거 이제
좋아. 모둠 세 개랑 갈비 하나 할게요.
네.
하순치.
카레 순두부도 하나 해주세요.
카레 순두부? 네.
이렇게.
혼밥하는 애 같은데. 아니야, 나, 나 나와. 이거 나고 옆에 너야. 주문이 너야. 아, 웃겨. 그치?
나도 쓰고 싶어.
녹화가 되고 있나요?
네. 이거 그건가? 둘째 날.
마콘, 마콘의 포카입니다. 귀엽잖아.
아니, 포카 없어. 빨리 포카 갖고 왔어야지.
이걸 대신해줘. 방이 없어서 이거 가져왔어.
그래. <laughs> 니 뭔데?
어, 근데 토끼가 아닌데?
넌 포카 왜 안 갖고 왔어?
방, 없어.
나 포카 있어.
나도 토끼밖에 안 줬잖아. 이거 줘. 하나 사올게요.
복불복이었다고요? 뭘 사와? 뭘?
이거.
폴더?
이거, 어, 토끼에 지금 대장, 어, 껴놨다고 나 후사리 먹었어.
토끼에 성재이 껴놔가지고. 토끼에 나 그, 그게 없어. 나 그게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원필이 증정식.
그죠? 저쪽에 받아주고.
뭔데?
원필이 그,
아.
원필이 음악 다시 틀어야 되겠네.
<laughs> 아.
조금 전에 껐는데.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티슈.
네, 드릴게요.
실버 마운틴.
손에 지금 강 침이 너무 많이 묻었어요.
실버 마운틴. 보이, 보이시나요?
오!
아, 이게 두 개밖에 없어.
감사합니다. 나 바구니도 있었는데.
맞아. 다 왔, 다 왔어요.
안 치자, 인형.
아, 이 친구 너무 큰데요?
귀여워.
귀엽네.
이걸로 해야겠다, 그러면. 섹시해.
이성진.
쟤는 붙어 있는 거야?
어.
아, 아 자석이라.
붙는 거야.
우와.
짜잔.
<laughs> 완성이네, 완성.
이거 맞아? 잘 든 거 맞아, 나?
아, 귀여워. 얘, 얘네 둘 안 찍자.
바지가 왜 이렇게 커요?
근데
아, 네, 이따 받았어요.
바지 망했어요. 옷 사이 실패했어요.
잘라. 세워주세요.
아니 몸에 안 들어가, 똥똥해서.
바지를 잘라야 돼. 아니, 트레카로 하자.
이거 떨어졌어. 예?
<laughs> 제가 고장냈다.
이게 뭐예요?
제가 고장냈어요.
바지에 붙어있던 단추. 예? 야, 있는지도 몰랐어. 버려 버려.
에?
에?
붙여도 돼? 되게 이상해.
저
언니 바지를 버리자 그러면. 아, 멜빵인 단추잖아.
바지를 버리자.
모르셨는지요? 갑자기 버리라더니 나는 바지 무릎 쪽에 있는 단추라는 줄 알았네.
불편해요.
아야, 또 뭐야?
네.
저기요. 아, 얘 주인공이니까 이거 큰 거 해주자. 어때?
여기 큰 거 있어.
아.
다리, 다리가 아예 안 나와.
어, 딱인데, 사이즈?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내 손으로 다 가리는 것 같아.
야, 바지 벗겨라, 그냥.
피디님 이거 상아가 가져가자.
응.
아빠 바지 지금 잘 나와.
됐습니까?
왜 우리 아기들은 빼요?
왜 우리 돈이, 돈이도 나, 돈이랑 함께.
거기 다 나올 수 없어요.
죄송한데 유이랑 캐 좀 껴주실래요?
피리도 들어갈래? <laughs> 어? 다 넣었어, 나. 캐, 캐만 넣으면 돼.
안개 풀려? 조심해 뒤에 반찬. 젓갈이다 젓갈.
지금 이제 <laughs> 돈이 여기 있어.
아, 그럼 너가 이렇게 세워.
아.
들고 있어, 손으로.
예.
손 안 나오게 해줘.
되게 니트 나오지 않아요? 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도, 돈이 좀만 올라, 올라올 수 있어?
다행이다.
눈밖에 안 나와, 지금. 됐나요?
왜 말을 잃었지? <laughs> 왜 말을 잃었어?
제가 취향 아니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얼마짜린데?
사야겠다.
근데 거기 가서 여섯 개인가 맡았거든? 한 세 개, 세 개만 성공하고 세 개는
그 무슨 하나가 진짜 남자 향수라 그랬는데?
아, 진짜 웃겼어. 둘 다 취향.
일단 봐봐, 이 영상 봐봐.
아, 누가 엄청 남자력 개쩌는 향수 하나 있다 그랬는데 이름 까먹었다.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
그거 마라케시 아니야? 우리가 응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마라피쉬?
첫 번째 있는 거.
마라케시. 그거 르라보. 르라보.
아니야.
르라보는 아니었어 이름이.
세 개가 별로였거든?
그 필?
르라보랑 얘가 제일 별로라 했던 거.
그 필 옆에 맨 왼쪽에 있던 거 아니야?
사진 찍었 사진 찍었잖아. 쟤랑 할래.
아, 능력 있으면 하면 좋지.
아, 뭐.
응. 제하고 할 능력 있으면은.
응.
제가 아니 그게 아니고
나 갑자기 팩폭 당한 거.
너무 혼난 거 같은데?
같이
갑자기 여기 좀 불러주세요.
할 수 있냐 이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마음만 아주. 제가 삼 년 뒤에 다시 올게요, 같이.
알았어요.
어?
아니, 오면은 붙잡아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뭐 안 마셔?
어.
어. 사장님 청하는 없죠?
알지?
예?
청하.
있어요?
있어요? 청하 있대요.
여기서 바로 소주 먹어?
그럼 뭐 먹어요? 맥주 먹어요?
맥주? 아니야? 소주 먹어?
배불러.
소주 먹어?
맥주 근데 한 잔 먹고 싶어.
그치?
응.
저희 카스 두 병.
네.
한 병, 한 병, 한 병만 먼저 주세요.
좀 전에 오신 분들도 오돌뼈 시켜가지고 아주 양념을 먹고 맛있어.
네. 드시면
오돌뼈가 있어요?
오돌뼈. 아니 걔네들이 오돌뼈 같은 거 알탕 이런 거 얼마나 잘 먹었는데요.
어, 있었어.
어, 미쳐.
오돌뼈 먹고 매워한 거네.
어. 따로 나온 거네.
오돌뼈
그래, 오돌뼈 하나 먹자.
오돌뼈 하나 주세요.
사장님 오돌뼈.
오돌뼈 하나 드릴까요?
네.
사장님 영업 성공.
어, 아니 진짜 아가씨들이 세상에.
저희가 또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야채 같이 구워주니까 맛있죠?
네.
저 이십팔 년 휴가 써.
같이 구워주면 맛있어.
찍어야 돼.
어. 그치? 지금 방금 얼떨떨한데?
아, 했는데, 했는데
<laughs> 얼떨떨한데 지금 어.
근데 지금 약간 동공이.
집에서 어제 사진 정리했단 말이야. 성진날 찍은 거. 이 언니가 죽어, 죽어라 내 사진만 찍는 거야.
잘 찍었지?
죽어도 성진 언필 날에는 연차 써야겠다.
<laughs>
아니, 그날도 너만 찍었어.
성진이랑 같이 찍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사진, 사진, 성진 사진.
성진 생일날, 생일날.
아, 생일날.
네. 왜 놀래?
같이. 아니 나는 그렇게
왜 놀래?
사장님 진짜 엄청 놀랐어.
가서 같이 찍기가, 둘이 찍기가 쉽질 않아서.
음.
찍고 싶어요.
찍고 싶죠.
<laughs>
음. 가지 진짜 맛있다.
그래?
응.
어, 빨리 먹어봐.
드셔봐.
고기 먹을래.
나도.
<laughs>
이런. 나도 고기 먹을래.
가지 안 먹어요?
가지 언니가 다 먹어. 야, 쟤 누가 해놓고 <laughs> 고기 먹을래.
밥 시켜드려요?
아니. 밥 먹으면 나 고기 못 먹어.
드디어 이제 알았다.
어.
드디어 알았어. 밥을 먹으면 고기를 못 먹는 사실을.
내가 그래서 어, 그저께 고기 많이 먹었어.
그저께 고기 먹었어? 카레 먹은 게 아니고?
아니야, 뭐 먹었어? 두 끼를 같이 먹었어요.
아, 진짜?
아.
무슨 고기 먹었는데?
돼지고기.
삼겹살이랑
뭐랑 뭐랑. 모든 걸 시켜가지고.
야무지게 먹었네.
잘 먹네, 그날. 늦게 가더라. 단체방에도 안 오고.
언니랑 영인 생각한 날에도 우리 족발 먹었잖아. 마늘 족발.
기가 쩍 빨려. 그런 거 먹어줘야 돼, 그래.
기가 쪽 빨려가지고 진짜.
어. 그날은 근데 나 진짜 아침부터 <laughs> 나가 있었다고.
맞아. 캐, 캐네 가느냐고.
아, 그러네.
혼자 그 사람들 사이에서 얼마나 빨렸겠어, 걔가.
이제 토끼 이제 찌개 드릴게.
네.
네, 네.
맛있다. 아비 언니 배부른데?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뭐 먹었다고?
너 뭐 먹었는데?
아니, 아침 먹고 왔어, 아까. 아침 먹고 출근했어.
아니, 아침이잖아.
아침에.
우리도 팬케이크 먹었어.
늦게 출근. 아, 먹었어?
응.
죽을래.
술래.
잘 먹네?
예?
우리 오돌뼈도 먹어야 돼. 천천히 먹으려고 내가 아, 그래, 천천히 먹어.
응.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그래, 순지, 순지랑.
그럼 이제 맥주 먹으면 안 되겠다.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이미 약간 어제 약간 홀린 듯이 새벽에 구매를 하고
막 났어?
하나 산 거야, 하나?
아니, 네 개 샀는데.
버전별로 네, 두 개씩?
<laughs> 아니?
버전별로 두 개씩? 아니면 어떻게?
밴드에이드까지 그냥 있는 거 다 주세요. 이래서.
밴드에이드 안 샀어, 너?
아니, 어, 어.
샀는데 그냥? 밴드에이드도 샀어?
어.
있는 거 다 주세요 했대잖아.
그래서
아, 왜 다른 분한, 다른 분한테 사지 그러면? 다른 앨범. 그, 그냥 사고 싶어서 거기 있는데?
아니, 밴드에이드도 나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다른 버전 추가하면서 그냥 주세요 했는데 제가 한번 사기 안 당해서 오면은 <laughs> 한번 단체 구매 <laughs> 다시 물어볼게요.
매입해.
<laughs> 한 이십 개 되냐고.
이, 있는 거 다 주세요.
어, 몇 개 있으시냐고.
근데 그럼 나도 사고 싶어. 그럼 반대가 안 돼.
개꿀거래. <coughs> 오, 매운데? 냄새가?
있는 곳에?
그렇게 안 매워요?
오돌뼈 냄새.
아, 이거?
<laughs> 쫄지 마, 쫄지 마.
이거?
그렇게 안 매워.
머스. <laughs> 어, 냄새가 맵잖아.
진짜 들어오면 매운가 보다. 네.
부족 안 매워?
맛있다. 계속 먹다 보면 매웠다고 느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빼. 예, 빼세요. 그러면 맛있어.
연습 언제 가는데? 안 갈 예정인가 본데.
언제 돼요?
<laughs> 예뻐서 도대체 언제 들을 수 있어요?
버스 언제 돼요? 근데 연습을 많이 가야 늘더라.
연습 많이 가야 돼, 진짜. 어, 진짜 어렵더라.
사케 이런.
그러니까 이거 그 약간 화요 먹을 때 나오는 점 아니야? 이거 보여준 거야. 아, 이거 먹는다고.
나 따라달라고 주는 줄 알았어.
아, 이제 시작할게요. 소주.
여기다 내가 놔야겠다. 잘 나와?
왜 이렇게 오빠.
어, 나와. 일로 더 와야 돼.
어, 그럼 브이로그 주인이 하루가 짧다 해주세요.
<laughs> 솔직히
나 지금 말해놓고 너무
왜? 민망해?
하려고 했는데 화면에.
나도, 나 하! 이러고 있는데 왜?
<laughs>
하자. 할 수 있어.
응.
나 조용히 해주세요, 그럼.
데이식스 해야 돼요.
아, 해주세요.
응, 여기다 할게.
작게 할 거예요.
하루가 짧다.
데이식스!
데이식스.
중요한 건 딱.
짠도 안 하고, 짠도 안 하고 있네.
야, 부딪히지도 않았어.
짠이죠? 아, 다시 해요?
어.
<clears throat>
하루가 짧다, 데이식스 짠. 응.
하루가 짧다.
데이식스 짠. 편집해줘.
아, 뭐 시리, 시리한테 말하는 거야? <laughs> 시리야 편집해줘.
시리야 편집해줘.
밥아 편집해줘.
시리 나왔다, 야.
바비가. 자, 갑니다 이러네.
어딜 가.
시작됐다. 룰렛이야.
시작됐다, 소주 인생.
오늘, 오늘 밥이 길바닥에 재워. 아니, 동창 가는 거지.
아싸.
집에 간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떻게든 집에 가.
우리 집 가는 거야. 우리 집 가는 거야.
뭔가 흘리고 가겠지 이제.
오늘 또 지갑 잃어버려.
어, 지갑 제발 가방에만 넣어줘.
진짜. 가방에 넣어줬어.
지퍼만 잠겨줘.
우린 항상 다 넣어줘.
우리가 빼지 않았어.
어?
지퍼만, 지퍼만 잠궈줘.
야, 그리고 내릴 거면 내 귀에 야, 내린다! 이러고 뛰어.
내가 했잖아. 어, 토할 것 같아.
야, 너무 다급하게 내렸잖아.
최선이었어.
어지러운데? 더워서 그런가?
나도 지금 좀 열 올라.
왜 안 해?
왜 안 해?
영케이 왜 안 해?
영케이.
오!
아이씨, 영케이 뭔데? full name이. 영원히 케이팝 하자.
어, 우리 영원히.
아, 오, 영케이네 진짜.
시작해, 시작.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하면은
우리 영,
그럼 우리가 영케이.
우리가 영케이 하는 거야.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아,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야, 이렇게 기운 빠지게 할 거야?
우리 영.
<laughs> 재밌게 해줘요.
아이고.
재밌게 해줘요. 신나게. 텐션 올려서.
그러니까 케이팝 하자를 외치는 거지?
우리, 아니.
아,
아니, 우리가 영, 아우. <laughs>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하면 우리가 영케이 하는 거라고.
우리 영케이. 아, 너무 떨려.
먹, 먹고, 먹고 시작할래요?
왜 떨려?
누가, 누가 먼저 해줘봐. 나, 나 그거 할래, 그러면 나중에.
그게 뭐야?
그 애들 올라갈 때 하는 그거 뭐지?
잘할 필요 없습니다.
홍보 테스트. 아.
어, 그거 내가 일단 할 테니까 누가 이거 할 거야, 좀.
잘할 거 아닙니다. 잘할 거 잘할 거 아닙니다. 놀랍시다.
아저씨!
나 그거, 그거 얘 시켜.
아저씨 나가요! 아, 아, 또 내가 해야 되잖아, 결국. 너가 해줘! 더워.
이런 거. 왜 이렇게 덥냐 갑자기?
문장, 문장 긴 거 못해, 나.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난 케이팝.
영케이.
오케이.
아, 저 왜 이래?
나가시고 세요.
저 케이팝 뭔데? 다시 해요.
엉망진창이다. 아. 됐습니까? 우리 영원히 케이팝 하자.
영케이.
영케이.
왜 이렇게 웃겨?
얘 건배사로 이렇게 분량 뽑는 마이데이도 우리밖에 없어.
오열하는데?
<laughs> 진짜.
아니, 아니, 아까 거기 전시회 갔을 때부터 너무 웃겼다고. 이 언니가 그 주최자분이랑 이미 절친돼 있는 거야, 막.
왜?
그리고 어, 친구분, 친구분 오셨어요? 막 이러는 거. 그래서 어리둥절.
우리 이 차 좀 넓은 데 가자.
응.
나, 이- 나 카페도 너무 좁고 여기도 너무 좁아가지고.
어, 근데 스트레스 받아. 넓은 데가 어디죠? 얼마큼 넓은 거 말하는 거예요?
넓으려면 우리가 멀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냥 멀어지고 싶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지금 삐졌어, 지금.
아니. 아, 아, 아니요. <laughs> 전혀, 전혀. 술 다 먹었어. 다음 누구야? 다음 다 먹었어.
술 다 먹었어? 아저씨 나오시면 돼요, 이제.
아, 진짜?
지금이에요.
원래 잘할 거 아닙니다.
놀다 옵시다. 데이식스.
아니잖아.
뭐잖아?
놀다 옵시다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가 안 하길래.
어. 너무 빠르신 거 아니야?
아, 아니,
잘거 아니야, 놀다 옵시다.
이거 원래 원래 그 텀이 있어.
아까, 아까 그,
성진이가 하는 그 약간
근데 님도 같이 왔잖아요, 짜달라고. <laughs>
왜 나한테만 그래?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잘할 거 아닙니다. 놀다 옵시다.
데이식스.
아니
얼굴 안 나오지, 우리?
그래도 내가
개웃기네.
받은 거야, 그게?
포스터는 받았잖아.
그러니까. 그럼 내가 어, 좀 일찍 받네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포스터 받았어? 포스터 모았어? 아니, 포스터랜다.
그거 열두 장 모아가지고.
케이크 모았어?
저기 있어, 언니 거.
아, 주민이가 없네, 여기서. 갑자기 마음 아파, 주민이.
다음에 오라 그랬어.
독감 이슈.
이월에만 가자.
이월엔 왜 만나는 거야?
이거를 만나기로 했어?
아니?
만나기로 했어?
카톡에서 이월에 안 만날 거야?
그냥,
이랬잖아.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자고 하지 않았어?
어, 그냥, 그냥 약간, 다, 다, 다음에 밥 한번 먹자 이런 건데.
아, 그런 거야? 아.
사실 오늘, 오늘도
아, 이해됐어.
<laughs>
아니, 나는 이월에 뭐 있는데 내가 기억 못 해가지고 그런 줄 알고 한참을 위로 가봤다?
응, 아니야.
근데 없는 거.
이월에, 이월에 온 휴가.
휴가했어?
<laughs> 휴가를 거의 절반이 휴가여가지고.
낼 거야? 이월? 좋겠다.
우리는 삼월, 어, 우린 삼월에 리셋이어서
남은 거 다 써야 돼서? 그러니까.
음.
지금 여덟 개 남았거든요. 이월에 여덟 개를 소진해야 돼서
어떻게 쓰려고? 한 방에? 한 방에 쭉 쓸 거야?
부산 가자고 그러면.
거긴 주말이어서 <laughs> 해당이 없어요.
월요일에, 월요일에 쉬면 되잖아.
전후로 쉬면 되잖아, 언니. 전후로 쉬어, 전후로.
월화, 그래. 금, 월화.
그,
금, 토, 일, 월.
금, 토, 일, 월화.
아니, 월, 월화에 쉬잖아? 그러면은 설날부터 계속 안 나가는 거야.
아, 그러네.
개이득이네. 근데 나 이십칠 일 만나잖아?
이월 이십칠일?
아니, 일월 이십칠 일 만나잖아?
아.
이십칠 일 만나고 그 주 토요일에 만나고 그리고 이월에 한 다다음 주 되면 또 만나.
괜찮지?
너무 시, 너무 신난다.
프로, 프로 참석만 이제 여기야.
나, 나야.
맞아.
프로 필참러.
방장이잖아.
다른, 나 다른 모임은 프로 불참론데. <laughs> 어.
방장이라서 다 나와야 돼.
어.
근데 난 트위터는 언니가 너무 보내주니까 이미 다 봤어, 들어가면. <laughs> 그래가지고 트위터 잘 안 가고.
트위터는 진짜 안 들어가도 되고 이 언니가 <laughs> 그래, 그거 다 봐.
<laughs> 어.
그냥 소식이 끝나.
그래서 이제, 어.
그리고 보면 바비처럼 코멘트 남겨줘. 잘잘.
어.
뭐, 뭘 주고 싶은데?
아.
고기. 고기야.
왜 고기 먹고 싶어?
사장님 혹시 얘 고기 줘도 돼요? 줘도 돼요? 아, 고기는 돼요?
어, 줘도 된대?
얘, 아, 얘 고기 먹어도 돼요?
이거 살코기.
한 개만 줄게요.
아, 잠시만.
왜? 일어나 해봐. 일어나 해봐. 손 해봐, 언니. 손.
귀여워.
이거 무슨 노래야?
혼자.
어, 혼자야.
혼자야, 혼자야.
응.
너 갑자기 잘하네?
나 지금 두민이 상황인 줄 알았어. <laughs> 두민이 프리하게 했는데 어쩌다 보니 상황인 줄 알고.
아, <laughs> 아니, 난 그래서 그거 이후로 말을 못하겠어. 아, 분명히 확신은 갖고 있거든?
아니, 말해도 그 표정이 두민이 표정이 아니면 돼. <laughs> 자기, 자기 맞췄다는 그.
아니야, 왜냐면 우리가 너무 오.
왜냐면 우리가 너무 오.
근데 갑자기 걔가 그걸 바로 받아들여가지고 그러면서 엄청 뿌듯해. 그 잘라서 보내준 거 보고 진짜 너무 웃어가지고.
지금도 너무 민망해.
근데 언니가 정정해줄 때까지 아무도 몰랐잖아.
아니, 정정해준 게 아니라 거기 자막이 어쩌다 보니 어쩝니까?
갑자기 아, 자막이 나왔어. 아, 어쩌다 보니.
난 내가 한 곡만 들으려면 콩추.
영원히 한 곡만 들으려면?
진짜?
영원히 대식 한 곡만 들으세요 하면 콩추.
진짜?
그러면 난 <laughs> 나가세요.
나 시, 시,
그 제외하고 내가 거기 한 장 그 어.
그거 제외하면 행날.
나? 나 스윗하우스.
진짜? 얘도 실컷 빼라.
빼세요, 빼세요.
스윗하우스 빼?
근데 나도 못 빼. 스니커즈 못 빼.
스윗하우스 진짜 명 대박이야.
당연하지. 그러니까 스카는 약간
근데 언니는 너무 얘기해서 언니 빼야 돼. 언니 악어살 빼.
그래, 이 언니 진짜 노세야 진짜.
어. 악어살 그냥 다 모아. 한 곡만 들어. 무조건 죽을 때까지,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한 곡만 들어.
한 곡만? 앞에서 불러주는 거야?
아, 어, 앞에서 앞에서.
<laughs> 상상 추가.
불러준다고?
앞에서 앞에서 연주해주는 거야? 불러주는 거야?
한 페달 해야 되나, 한 페달? 페달? 어.
한 패대 그 꼬 하는 거 봐야 되는데.
어, 맞아. 아니, 그냥 네가 아이, 어, 이제 안 되겠어.
<laughs> 바뀌었어. <laughs> 네가 듣는 거야 이제.
지금 다, 다들, 다들 난리가 나가지고 안
어.
듣는 거야?
되겠어요. <laughs> 그냥 N 다 빼. <laughs> S만 들어온다.
그냥 듣는 거야.
어.
아, 야, 갖고 와.
핸드폰에 한 곡밖에 안 들어가.
누필? 누필이야?
어, 진짜 의외다. 루피는 진짜 의외.
그 진짜 누구 누필은 좋지만
어, 약간 좋은데 그렇게까지 한 곡만 들을 정도로 루필이다?
나도
이건 아니야.
어 나도
누필. 누필 지금 들은 거 한 만 번 될걸?
생각 안 나시는 거 아니 다른 거.
진짜 맨날 그것만 들어가. 한국 반복으로 누필만 맨날 들어가지고.
꽂히면은
근데 헤어나올 수 없어.
근데 나도 좀 그래. 나도 꽂히면 그 달에 그것만 들어.
응. 한국 반복
한국 재생 반복으로.
어, 어, 어.
계속.
응.